알면 찾으러 왔겠냐? 뭐야? 이 새끼 뭐야? 아, 혼자 마스크 쓴 거 보세요. 오도가론? 씨발. 잠깐만. 존나 세 보이는데요? 잠깐만. 오! 역시 1기단 승배임. 1기단 승배임 오셨다. 승배임. 1기는 다른가? <laughs> 그니까, 1기 좀 세 보이는데?
どうしよう、おばさまが助けに行かないと。
씨발, 니가 가, 그러면. <laughs> 아니. 오도가론 사냥. 자, 무조건 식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식사했고요. 바로, 저 쌍년 똥 치워주러 가겠습니다. 아, 댕댕이는 혼자 잡아야지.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야, 일기나 승배임 어디 갔어? 승배임 어디 갔어, 이 새끼야? 오, 씨발, 잠깐만. 좀 아픈데요? 야, 우리 승배임 어디 갔어? 어우, 쉣, 퍽. 잠깐만. 으아! 자, 마셔, 마셔. 오케이, 먹고. 오, 씨발. 잠깐만요. 정신 차려. 아야, 인간적으로 약 먹는데. 어? 아, 쉣. 잠깐만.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잠깐만. 아, 잠깐만, 물약 좀. 아, 잠깐만, 물약 시간 좀 줘. 아, 잠깐만. 진짜 발광을 하네, 미친 새끼가. 잠깐만.
裂傷状態で動くとダメージを受けます。むやみに動かず解除。
저 댕댕이 쉣. 아, 발광이 너무 심한데? 개새끼야, 뚝배기. 뚝배기, 개새끼야, 뚝배기. 뚝배기, 개새끼야. 그냥 막 갈기다가 그냥 나온 거예요.
に合わせて
아니, 잠깐만. 아, 씨발. 아니, 아, 이거 알았는데. 아, 피해!
裂傷状態で動くとダメージを受けます。むやみ に動かず解除するまで我慢です。
무기 넣기, 앉기. 아.
아, 아, 씨. 다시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이거 깬다. 잠깐만요. 씨발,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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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しまったようですね。
아, 마비.
しびれが取れるのを待ちましょう。
아, 마비는 뭐 때문에 마비 됐어? 아, 씨발. 아니, 마비. 아니, 마비 억까 개심하잖아. 마비 개새끼야, 씨발. 어. 일단 술에 탄다는 마인드? 아니, 지금. 아, 저거 피 딸는 거 개빡치네, 진짜. 아우, 씨발, 존나 느려. 잠깐만. 어. 가드는 거의 안 쓴다고. 아우, 씨. 아, 이거. 아, 안 맞았다. 좀. 아! 아니, 개새끼들아, 좀 마비 좀 그만 써, 이 개, 씨발, 이 새끼들 뭐냐고. 야, 꺼지라고, 씨발. 아, 저 좋아하는 새끼들 존나 짱나네, 진짜. 나 형아들 데려왔다. 개새끼야. 아, 진짜 개똑같애네. <laughs> 아니, 와, 아니, 똑같 패는 게 다른데? 어, 잠깐만, 이거 뒤지겠다. 아니, 형님들. 아니, 고인물 형님들. 와. 와, 벌써 꼬리 잘랐어. <laughs> 아니, 이렇게 쉬운 거였다고? 아니, 진짜, 존나 세네, 진짜. 1분 12초 끝났다고? 아, 진짜 개세신입니다, 진짜. 거의 한 시간 동안 개 염병했는데, 진짜. 오늘 내리기한테 갈 수 있냐고요? 보낼 거라고요?